제주 날 것. What do you think? 오, 아무것도 안 보여. 대박.
죄송한데요. 혹시 저쪽에 안돌오름 갔다 오시나요? 일로 쭉 가면 되나요?
우리는 왜 생겼는지.
그러니까 기생화산이라고 해가지고 화산이 폭발할 때 이제 거의 다 식었는데 다시 한번 이제 맨 마지막에 폭발하면서 큰 울림은 없었고 그냥 작게 퍼져서 뭐 이렇게.
아, 어, 어, 아. 그냥 이 기술은 네.
아니 가지 말까요? 아니 힘드실까봐. 괜찮죠?
야, 우리 지금 비가 조금 오는 날에 제주도에 안돌오름 정상에 왔어요.
안돌오름 정상이에요.
안돌오름은 안쪽에 있는 이 안돌오름에 우리만 있기 때문에요. 좀 욕심장이지만은 그만큼 좀 훼손이 안 됐으면 좋겠어요. 제주 날 것. What do you think?
제주 날 것.
어. 안녕하세요. 지금 나는 제주도에 와 있는데 유민미술관에 와 있거든요. 유민미술관은 사실 저도 잘 몰라요. 정보를 많이 모르고 있는데 분명히 안에 들어가면은 재밌는 게 있을 것 같아서 예, 하나씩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보면은 이 모든 돌이 제주도에서 나오는 돌이죠?
맞아요. 이거 현무암이에요. 제주도.
그러니까 현지에서 구하고 현지에서 자라는 것들을 이렇게 구성을 했구나. 우와, 우와, 우!
안도 타다오 건축가가 이 지금 우리 유민미술관을 좀 지었잖아요. 지금 제 뒤에 보이고 있는 것은 성산일출봉이 이렇게 보이고 있고, 한편에 카메라 돌려보시면은 이렇게 벽화 액자처럼 이렇게 지었잖아요. 저 지금 안개에 보여서, 안개에 끼어서 보이지 않는 부분이 성산일출봉입니다.
응.
지금은 공백이라는 멀티 공간이거든요. 문화 멀티 공간. 지금 뭐 1층에도 카페 있고 2층에도 카페, 그다음에 길 건너서는 갤러리가 있는데 첫 느낌이 굉장히 이 큰 공간에 아무것도 없는 아주 심플하게 지었는데 느낌 좋아요. 여기 앉아서 이게 모여서 또 새로운 공간에 날 것의 제 세 번째 이번 주제로 우리가 날 것이라고 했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방문했던 것들이 정말 이렇게 자연적인 거, 최소한의 덧입힌 거, 또 그런 것들을 이렇게 우연의 일치로 그런 장면들이 나왔는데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도 좋아하고 또 제주에서도 가급적이면은 손을 대지 않는 사람이 많이 때묻지가 않는 그런 데서도 아주 좋았습니다. Good morning everybody. 지금은 방주교회에 왔는데 내 뒤에 보이는 이 방주교회는 이타미 준이라는 그 재일교포분이 지은 거거든요. 저는 두세 번째 이미 와 있거든요. 근데 올 때마다 항상 좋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 이 주변의 어떤 환경이나 또 오늘같이 특히 안개나 기분을 더 up하는 것 같아요. 같이 up하러 갑시다.
자, 본태 박물관에 와 있습니다. 본태는 2012년도에 안도 타다오가 지은 굉장히 모던하면서도 현대 작품들이 모여있는 그런 개인 박물관인데, 저 개인적으로도 제주도에 오면은 꼭 이렇게 방문하는 곳이에요. 우리 친구들한테도 제가 좋은 영상 찍어서 지금 보여드릴게요. 난 개인적으로 이런 콘크리트 기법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간결하고 깨끗하고 여기는 변함이 없네요. 옛날하고. 영국 작가인 다비드 내쉬. 칼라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여기가 본태 박물관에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이거든요. 도자기, 상, 반상이라고 그러나? 그런 거 모은 공간인데, 이 스케일이나 또 전시 디스플레이 모든 것들이 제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공간이에요. 이제는 헤어질 시간인데 지금 제 지인의 집에 와 있거든요. 미라지오라는 어제도 저녁 같이 먹었던 제가 좋아하는 여자친구 집인데, 오늘 유자차 한잔 마시고 이제 서울 올라갈게요. 내가 보고 싶더라도 다음 주까지 기다리고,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잘 부탁할게요. 안녕.
어, 소고기도 참 맛있어요. 일본보다 훨씬 맛있어요. 돼지고기는 최대한 얇게 썰어가지고 불에 얹어 놓잖아요. 7분이면 다 익어. 그래갖고 소스에 찍어 먹으면 돼.
아, 그렇게 해도 그렇게 안 먹어봤었나?
날 것 같은 내 두 친구? 오늘은 날 것의 연속입니다.